예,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팔월 팔일 오전 열한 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 예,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예, 매도세가 강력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생각보다 정말 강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예, 요런 부분 예, 칠월 이십팔일 때부터 계속해서 열흘간, 무려 열흘간 양봉이 나오지 않고, 예, 도지 형태 캔들은 나왔지만 예, 양봉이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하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예, 심지어 육천팔백 불에서는 조금 강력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상을 했었는데, 어, 기대를 무너뜨리고, 어, 강하게 돌파를 해줬죠. 예, 매도세도 강력하게 나왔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어, 일봉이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지금 그림만 봤을 때는 이런 트렌드 라인조차 지켜주지 못하는 그림이죠. 그래서 오늘 자 일봉 확정봉은 봐야겠지만, 일봉 확정봉까지는 봐야겠지만, 왜냐면 여기서 반등이 나와서 이런 식으로 꼬리가 달리면서 이런 트렌드를, 어, 지켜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진 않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에서 확정봉을 보긴 해야겠지만 일단은, 에, 돌파되는 것을 이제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해봐야겠죠. 어, 제 생각에는 육천팔백 불에서 반등이 좀 강하게 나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강력합니다, 매도세가. 예, 그래서 이제 볼만한, 어, 부분은 육천이백 불대가 좀 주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눈에 보이는, 딱 눈에 보이는 매물대가 해당이 되겠는데, 이 부분이 피보나치 칠십팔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오천칠백오십 불대에서 팔천오백 불까지 이런 부분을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로 계산을 했을 때 칠십팔 점 육 퍼센트의 가격대가 육천삼백사십이 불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부터 이런 저점, 지켜졌던 저점까지 계산을 했을, 어, 범위를 재보면은 한 육천백 불, 육천팔십 불 정도부터 육천삼백삼십, 육천삼백사십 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또 반등이 나와줄 수 있겠죠. 어, 매도세가 너무나 지금 완고하네요, 정말. 요거는 예, 그래서 일봉상으로 크게 봤을 때는 알에스아이 수치 자체가 예, 과매수권에 돌입을 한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거듭하고 있죠. 예, 이 부분에서 예, 삼십, 그러니까 과매도권에 예, 돌입을 했을 때 예, 그때 반등이 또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예, 비트코인의 그림을 계속해서 보-, 봤을 때는 삼십 정도, 어, 예, 삼십에 전후에서 이렇게 과매도권에 닿았을 때 그때는 거의 반등이 강력하게 나왔었죠. 비트코인이 여기서도 나왔었고 여기서도 나왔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반등이 좀 나오다가 하락 돌파를 해주다가 그때서야 여기서, 여기서에서야 또 반등이 나왔었고요. 그래서 예, 알에스아이가 과매도권에 진입을 하지 않을까, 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매수를 했었는데요. 비트코인 기준으로 여기서 매수를 했었는데 어, 트렌드에 맞닿는 것을 보고 아, 여기서는 지지가 되겠지 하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받았다가 지금은 어, 빠져나온 상태입니다. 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또 그래서 또 나중에 들어갈 자리가 생기면 또 들어가면 되니까 일단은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 부분을 돌파를 한다라는 가정하에 봤을 때는 육천이백 불 정도가 지금 제일 가까운 곳에서는 육천이백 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저점을 또 지켜줄 수 있는가가 또 중요하겠죠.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저점을 하락하고 떨어진다고 했을 때는 또 분명히 오천 불을 봐야겠죠. 이번에는 오천 불 정도가 반등이 가능한 지점이 되겠죠. 예, 그래서 저점은 안 깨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일봉은 또 일봉을 확정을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